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도한냥이에요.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루이비통에서 구매한 가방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제가 루이비통 매장을 이 가방 때문에만 3번 방문했는데요. 첫날은 가방이 다 나가서 없었고, 두 번째는 딜리버리 온다는 날에 딱 오픈 시간에 땡 해서 갔는데도 딜리버리가 안 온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가방이 왔다는 연락을 확실히 받고 가서 이 가방을 get했습니다. 이 가방이 핫해서 원래 연말에 구매하려고 했는데 벌써 한 해가 바뀌어버렸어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가격은 호주 달러 4,100불이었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미니 도핀입니다. 정말 예쁘죠? 이 배색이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제가 사실 이 모노그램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걸 보고 반했죠. 안에 들어있는 스트랩을 빼고 나면 내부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공간으로 나뉘고요. 자석이 정말 생각보다 강해서 금방 이렇게 똑딱 붙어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스트랩을 여기 고리에 한번 걸어볼게요. 영상에서는 스트랩이 살짝 안 맞는 것 같아 보이는데 저걸 반대로 제가 끼워서 그래요. 뒤집으면 맞습니다. 그리고 수납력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반지갑을 하나 뒤편에 넣고요. 그리고 팩트 하나 앞쪽에 넣어줄게요. 립스틱 하나도 넣어보고 마지막으로 핸드폰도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었는데도 공간이 이 정도 남아요. 그리고 닫는 것도 무리 없이 닫히는 걸 봐서 이 정도는 넉넉하게 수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트랩은 다른 것들과 다르게 똑딱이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쓱쓱쓱쓱 해가지고 길이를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냥 길이 조절하고 똑딱이로 똑 고정하면 됐어요.
제가 방문한 시드니 시티에 있는 루이비통의 매장이에요. 도핀 시리즈가 인기가 많아서인지 여러 제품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제품은 도핀 체인백인데 그냥 WOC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WOC 내부에는 카드 슬롯이 몇 개 있었고요. 앞쪽에는 지퍼 공간도 있었어요. 제 반지갑을 넣으니까 더 이상 안 들어가요. 그리고 체인이 좀 길다는 단점이 있었고요. 체인을 안으로 감아서 숄더로도 연출이 가능은 합니다. 미니 도핀과 도핀백의 크기 비교 샷이에요. 확실히 도핀백이 좀 커서 제가 쓰기엔 미니가 편할 것 같더라고요. 이건 미니 도핀을 숄더백으로 맸을 때의 모습이에요. 길이도 허리쯤 오는 적당한 길이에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미니 도핀을 crossbody로도 매봤어요. 길이가 조금 길어서 골반과 엉덩이 그 사이쯤에 오는 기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도핀을 crossbody로 맨 모습인데요. 아빠의 서류 가방을 맨 그런 느낌? <laughs> 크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양쪽에 하나씩 매봤어요. 오른쪽이 미니고 왼쪽이 도핀백인데요. 확실히 도핀백이 미니보다 더 큰 감이 있죠. 그날 운이 좋아서 다 보게 된 도핀 시리즈의 제품들이에요. 이 반지갑은 카드 슬롯도 넉넉하게 있고 그리고 지폐와 코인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었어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벨트백은 수납이 정말 핸드폰도 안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뻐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